있어요. 예. 그 다음에 행서로 쓰는 거 보겠습니다. 예, 요 기준으로 한번 써볼게요. 어, 조금 편한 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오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짧게 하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써보세요. 나중에 이게 연결도 됩니다. 예. 가장 쉽게 쓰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탄자인데, 자, 이게 탄식할 탄자를 봤을 때 그 활자로 되어 있는 모양을 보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일단은 활자로 써볼게요. 활자 모양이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가 내려 긋고 여기 획이 하나 더 들어가요. 그리고 바로 입구가 들어가죠. 이 밑에. 또 여기서는 납작하게 쓰는 게 좋아요. 납작하게 이렇게 짧고 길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죠. 그리고 이거를 크기를 일 대 일로 맞췄어요. 일 대 일로. 이런 형태로 맞추니까 글씨가 어떤 느낌이 나냐면 조금 멍청한 느낌이 나요. <laughs> 이게 활자라는 게 그래요.